예, 사랑하는 평강가족 여러분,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여시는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열왕기상 5장, 6장, 7장은 이제 솔로몬의 가장 큰 유업이라 할 수 있는 성전 건축이 시작이 됩니다. 특별히 열왕기상 5장에서 성전을 건축하는 그 출발이 보이는데요. 성전 건축은 하나님의 이름이 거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세워지는 것입니다. 성전은 결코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또 그의 영광이 드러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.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일의 중요한 일로서 바로 이 이방인들이 바로 이 하나님의 이름과 깊은 연관을 갖고 있어요. 오늘 새벽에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. 열왕기상 5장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그 백향목뿐만 아니라 성전의 이 기초석, 예수 그리스도로 대변되는 그 모퉁이돌 되는 그 기초석도 역시 솔로몬의 건축자와 그 두로, 그 지방의 건축자들이 바로 이 모든 일들을 협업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솔로몬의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짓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인들이 같이 성전을 짓는다는 놀라운 사실을 열왕기상 5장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요즘처럼 이 교회에 관한 고민이 많은 시대인데 건강하지 않은 자를 품는, 그리고 건강하지 않은 자를 품을 수 있는 건강한 교회라고 하는 내용으로 우리가 오늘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. 이 국기가 어느 나라 국기인지 아시겠습니까? 이 백향목이 있는 국기죠. 바로 레바논입니다. 레바논은 이 백향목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지도에서 보듯이 갈릴리 그 위쪽으로 이 두로 지방에서부터 바닷가 배편으로 백향목과 잣나무를 운송하고 욥바에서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나무가 운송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. 이 레바논 산맥에 있는 이 백향목은 굉장히 곧고 그리고 그 크기가 커서 큰 건물을 짓는 기둥으로 많이 사용이 되었습니다. 바로 그 이제 배경으로서 이 두로와 시돈, 레바논 일대의 이들과 협업하는 솔로몬의 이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성전을 짓는 이 일에 왜 이방인과의 연합이 있을까요? 특별히 그 열왕기상 7장에 가보시면 그 놋쇠 대장장을 이제 초빙해요. 역시 두로에서 초빙을 하는데요. 그 사람은 납달리 지파의 아들입니다. 뿐만 아니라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굉장히 상징적 인물이 이 놋쇠 대장장으로 성전을 짓는 일로 돌아오는데, 그 사람은 어머니는 이스라엘 사람이고 또 아버지는 이방 사람인 그 사람인 히람이, 두로왕 히람과는 다른 인물입니다. 히람이 바로 이 놋쇠 대장장이 되고, 그가 바로 놋기둥 둘, 야긴과 보아스, 성전의 그 두 기둥을 만드는 인물이 됩니다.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. 그래서 성전의 그 두 기둥이 의외로 이와 같이 아버지는 두로 사람, 또 어머니는 이스라엘 사람의 손에 의해서 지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. 그리고 또 8장에 가면 성전 봉헌 기도를 할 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바로 이 내용이 있습니다. 이방인이 이 성전을 향하여 여러분 기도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, 이렇게 이야기를 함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내용이 바로 여기에 포함되어 있어서 성전이 결코 이방인과 무관하지 않고 역시 하나님의 이름, 창조와 그 구원의 사역 속에 그 가장 그 대상이 되어지는 바로 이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것이 반드시 이 성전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열왕기상 5장 속에서 성전 건축의 출발이 이방인과의 협업, 함께하는 것으로 성전이 지어졌다는 것으로서 우리에게 주는 그 의미가 큽니다. 바로 하나님의 이름 속에 들어있는 바로 그 구원, 창조가 포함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즘처럼 우리가 세상과 이유 없이, 뭐 이유가 없다, 이유가 없진 않겠지만 날선 모습으로 지금 교회가 세상과 대치되어져 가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의 올바른 자세는 우리는 세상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세상을 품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여러분, 그래서 교회는 병원과 같아서 우리 교회가 우리가 즐겁고 우리가 기쁘고 서로 연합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는 병원과 같아서 어떤 사람도 여러분 품을 수 있어야 됩니다.
그래서 어떤 사람도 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마치 병원에 환자들이 많듯 교회는 죄인들과 연약함과 세상에서 소외된 이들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그 어떤 사람도 우리가 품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. 여러분, 그래서 진정한 교회는 교회 구성원이 교양 있고 건강한 사람들, 또 능력 있는 사람들, 이 많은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아닙니다. 여러분, 건강한 교회라고 하는 것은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고 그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인하여 죄 용서함을 얻고 공동체의 사랑을 통하여 건강을 회복하는 교회. 여러분, 그런 교회가 여러분 건강한 교회입니다. 또한 여러분 자신도 하나의 성전이죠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는 혹 복음도 차별하지 않는 이방인과 유대인을, 하나님도 차별하지 않는 이방인과 우리들을 혹 우리는 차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? 우리가 불신자라고 하여 우리가 혹 무례하게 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? 여러분, 건강한 교회는 건강하지 않은 이들이 많은 교회가 여러분 건강한 교회입니다. 그만큼 그런 이들을 품을 수 있다는 뜻이겠죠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여러분은 예수의 이름을 담고 있는 성전입니다. 어떤 교회가 되셔야 되겠습니까? 모든 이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의 삶, 여러분의 교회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샬롬.